이공이칠 수능상상 선택 기하 준비된 교재 팔십이 번부터 팔십사 번까지입니다. 어, 수능에서 사 점짜리 문항에 해당되죠. 어, 이천이십육 수능 기출 이십팔 번 구와 정사영에 대한 것입니다. 차분히 읽어볼게요. 에이비와 씨디 길이는 사다. 이렇게 그림 관계 주어졌을 때는 천천히 너무 힘주지 말고 사입니다. 그 다음 씨디 길이도 사이고요. D입니다. 그 다음에 비씨와 비디 길이는 이 루트 오입니다. 비씨 길이 이 루트 오. 네, 이 루트 오. 어, 그 다음 또, 어, 비디 길이도 이 루트, 예, 같은 길이는 같은 색깔로 제가 표시했습니다. 실제 수능 시험지에 그림 크게 주어지잖아요. 어, 그 다음 A라는 점에서 씨디에 내린 수선의 발을 H라고 해서 수선의 발이요. 수직입니다. 그리고 에이비에이치 이 평면과 비씨디 평면은 서로 수직입니다. 아, 그러면 서로 수직으로 돼 있다. 그럼 비씨디가 이등변 삼각형은 중점으로 가서 길이 이, 이가 되겠네요. 오, 그러면 알아낸 것이 하나 있습니다. 내가 이고 이 루트 오고 난 직각이기 때문에 요 길이 또한 사가 됩니다. 예, 같은 색깔로 표시했어요. 사. 음. 그 다음 봅시다. 에이에이치, 어, 나도 사래요. 나도, 아, 그러면은 삼각형 에이에이비에이치는 한 변의 길이가 사인 정삼각형입니다. 자, 그러면 에이비에이치, 아, 정삼각형의 무게중심이에요. 어, 정삼각형의 무게중심이라. 아, 그럼 정삼각형의 무게중심은 중점으로 내려오고, 그리고 요 길이와 요 길이도 확인이 됐겠네. 어, 요 길이 이고요. 어, 그러면은 요놈 길이는 얼마인고 하면은 이 루트 삼인데 내가 무게중심이었기 때문에 삼분의, 자, 이 루트 삼인데 삼분의 사 루트 삼이 되었고요. 어, 이 루트 삼인데, 어, 어, 아니요. 이니까 이 루트 삼. 그놈의 삼분의 일이니까는 삼분의 이 루트 삼이요. 음, 음, 네. 어, 조금 더 그림을 크게 할 걸 그랬나요? 지요. 자, 그런데 또 G다. G를 중심으로 하고 A, C, D에 접하는 구라고 했기 때문에 구가 어디서 접하게 되는가? 무게중심이었기 때문에 바로 이렇게 수직되도록. 예. 아, 중선에 여기에 접했겠네요. 아, 그러면 알았어요. 이 길이가, 예, 다른 색깔로 해볼까요? 요 길이 사입니다. 예, 구 위에 있는 점이에요. 자, 그 구를 S라고 하죠. 아, 여기도 접했기 때문에 가운데 딱 이가 되는 점에 접했을 거예요. 여기도 가운데 이가 되는 접했는데 공간이기 때문에 접하지 않은 것처럼 그림이 그려져 있습니다. 어, 그러면 P에서 에이지, 에이지를 바라본 각이 구십 도인 구 위에, 아, 그러면은 나 직각이니까는 요놈, 요놈을 지름의 양끝으로 하는 이와 같이 구의 큰 단면이 내가 원이 됩니다. 아, 잘라낸 거예요.
어, 그럼 봤더니 밑면에는 평행하게 잘려져 있습니다. 이 구의 크기를 알아봤더니 요놈 길이의 삼분의 이 루트 삼, 루트 삼분의 이고 사이기 때문에 반지름 길이 얼마인지 확인되겠죠? 예, 요 각의 크기 가지고 음, 몇 도인지 알았잖아요? 예, 육십 도잖아요. 아, 그러면 요거는 반지름 길이가 일이라는 사실을 알았습니다. 따라서 이 원의 넓이를 t라고 한다면 t는 파이가 됐습니다. 자, 일단 거기까지 봅시다. 자, 이 나타내는 점 P가 나타내는 도형이라고 하면은 바로 이와 같이 반지름이 일인 원이고 비씨디 평면에 평행합니다. 자, T에 에이비씨로, 에이비씨라면 에이비씨 이쪽 평면으로 쏜 정사영의 넓이를 구하시오라고 했는데 정사영 넓이 구하려면 이놈에다가 뭐요? 어, 두 면이 이루는 코사인 값을 가져다 곱하면 되는데 그놈의 코사인 값은 뭐하고 일치하는 거 하면은 이 원이 비씨디하고 평행합니다. 아, 그러면은 에이비씨 평면과 비씨디가 이루는 각의 크기를 구하면 되겠네. 오, 예. 나 사, 사, 사였고 수선을 내리고면 이렇게 오케이. 자, 이 넓이가, 이 넓이가 어떻게 되는가만 확인하면 되겠네요. 예. 자, 이 영역의 넓이예요. 다시, 다시, 아니요. A, B, C. A, B, C를 정상시키면 요놈이에요. 그런데 나는 이 루트 오, 사. 그리고 요 길이도 이 루트 오. 오, 밑면과 A, B, C는 모양이 같습니다. 그대로 내렸고 중선이었기 때문에 넓이가 절반에서 다시 절반에가 사분의 일입니다. 오케이. 그러면 코사인 세타 값은 이 넓이의 사분의 일, 사분의 일 끝 됐습니다. 따라서 정상의 넓이는 사분의 파이라고 해서 계산 없이 그냥 그림으로 바로 해결이 되었죠. 이것이 사 점짜리입니다. 공간에 대한 공간에 대한 그림을 이해하면 됩니다. 정상의 넓이, 면이 이루는 각의 코사인 값만 올바르게 찾아내면 되고요. 그다지 크게 어려운 건 아니었죠. 자, 또 그럼 그 다음 문제 또 볼까요? 음. 자, 다음 문제는 이천이십육 구평 이십팔 번에 역시 구가 있었고 정상에 대해서도 물어본 거예요. 읽어볼게요. 좌표 공간에 구 에스가 있는데 중심이 원점, 반지름 길이가 예, 육입니다. 이 원 위의 점 A에 대하여 구 에스 위에 있는 점 P, B가 다음 조건을 만족한다. 어, A라는 점이 예를 들어서 여기에 있다고 한번 해봅시다. 어, 그러면은 오에이의 길이는 반지름 길이인 육이 되겠죠.
어, 오씨는 오에이 위에 길이가 사가 되니까 삼 등분한 점 중에서 A에 가까운 점이 C입니다. 자, 그림을 크게 그려서 정확하게 하도록 하면 돼요. 자, C에 대하여 직선 비씨와 B는 구 위에 있는 점이에요. 엑스와이 평면의 평, 평, 예, 나를 뭐 엑스와이 평면이라고 합시다. 어, 그럼 B라고 하는 점이 구 위에 어딘가 있다는 거예요. B라는 점이. 음. 그런데 비씨와 엑스와이 평면이 평행하대요. 아, 그러면요. 어, 평행하다고 했으니까 나를 이 엑스와이 평면에 수선을 내리고 그러면은 어, 수직으로 됐겠고 이렇게 이렇게 예, 삼을 평행하게 이렇게 갔습니다. 네, 이렇게 갔어요. 그러면은 어, 나도 이렇게 연결해 볼게요. 그러면 내가 비씨하고 평행하게 이렇게 하기 때문에 아, 나도 그대로 정상 내리고면은 어딘가 이렇게 가 있는데 어디에 가 있는데 이렇게 예, 엑스의 평 평행하게 이렇게 갔겠죠. 어, 아, 길이가 같게 되도록 조심스럽게 한번 가볼게요. 아, 이렇게 되도록 예. 아니 비씨, 비씨가 평행하다 그랬으니까 결국 이 면하고 평행하잖아요. 나도 엑스와이 평면은 그대로 있을 거예요. C, C, C 여기 있을 거고요. B 여기 있을 거예요. 평행하게. 자, O A A B, O A A B. 자, A B를 넣어볼까요? 오에이하고 A B. 이것이 엑스와이 평면과 이루는 각의 크기를 알파 그리고 베타라고 하죠. 예, 바로 요 삼각 엑스와이 평 평행하니까는. 그런데 사인 알파의 값이 사인 베타의 값 세 배입니다. 사인 알파라고 하면 이 높이가 되겠네요. 네, 오에이를 했을 때 사인 베타를 아, 삼분의 일이네. 그럼 세 배라고 했으니까는 같은, 아, 그러면 나도 육이라는 사실을 알았어요. 오에이 길이 반지름 길이하고 같습니다. 어, 이것이 무슨 뜻인가를 찾아낸 거였네요. 자, 또 계속 볼까요? 만만치 않습니다. 삼각형 오에이비의 삼각형 오에이비의 엑스와이 평면 위로의 정사영이, 아, 정사영 내리겠어요. 정사영 내리겠어요. 이 정사영이 삼각형 오에이비의 엑스와이 평면의 정사영이 직각 삼각형, 어디가 직각인지는 아직 모릅니다. 어, 길이를 혹시 구할 수 있다면 제일 긴 변이 빗변이겠죠. 예, 직각 삼각형이라고 했습니다. 그때 평면 오에이비와 평면 오에이비와 어, 요, 요거요. 오에이비, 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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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삼각형이에요. 엑스와이 평면이 이루는 예각의 크기를 세타라고 했을 때 코사인 세타 값. 아, 뭘 하면 됩니까? 오에이비라고 하는 삼각형의 넓이는, 삼각형의 넓이는 사분의 루트 삼에다가 한 변 길이 육의 제곱이에요.
자, 밑으로 내려놓은 이 정상의 넓이가 어떻게 되는지만 구하면 코사인 세타가 바로 완성이 되겠네요. 그래요. 그러면 정상 넓이는 어떻게 구할 거니? 어, 직각삼각형인데 변의 길이를 좌우지간 찾아야 돼. 그래. 그러면 보자. 나를 H, H, H라고 하자. H, H, H라고 하자. 그러면 요 길이는 얼마인가 하면은 육하고 H, 직각삼각 피타고라스 정리해서 루트 육, 육이 삼십육 마이너스 H 제곱이 됩니다. 오, 그래요? 아, 이 길이는 어떻게 돼요? 육이고 삼 에이치. 따라서 요놈의 길이를 구하면은 루트 육, 육이 삼십육 마이너스 구 에이치 제곱이요. 음. 그 다음에 요 길이는 어떻게 되는가 하면 요놈하고 같잖아요. 어, 어, 아닌가요? 평행하잖아요. 평행이 아니라 그놈하고 길이가 같아요. 어, 그럼 그 길이는 도대체 어떻게 구하지? 자, 요 길이, 어, 다시 잘 보세요. 어, 요 길이하고, 요 길이하고, 어, 어, 다 다시 잘못, 잘못했네, 제가요. 아, 요 길이는 그대로 정상에 여기서 찾으면 되네. 죄송합니다. 내가 육, 자, 내가 얼마? 이 에이치. 따라서 요놈의 길이는 루트 삼십육 마이너스 사 에이치 제곱. 오케이, 알았어요. 제일 긴 변이 이거죠. 따라서 내가 직각인 직각삼각형입니다. 그러면 세 변 길이 피타고라스 정리하면 요놈, 요놈 제곱이 앞이 나하고 같다를 이용하면 h가 구해지겠네. 요놈 계산했더니 삼십육 마이너스 h 제곱, 제일 긴 변. 그 다음에 삼십육 마이너스 사 에이치 제곱, 그리고 플러스 삼십육 마이너스 구 에이치 제곱. 오케이. 자, 이 방정식을 풀면 h제곱, h의 값이 얼마인가를 찾아낼 수 있을 거예요. 어, 중간 계산 생략합니다. h제곱이 삼이 나오면 오케이. 그러면 됐어요. 자, 우리 뭐 하면 된다 그랬어요? 이 정사영 넓이 그리고 원래 삼각형 넓이 비율 구하면 코사인 세타입니다. 자, 그럼 이 길이는 얼마? 어, 직각, 요 직각, 직각인 두 변 길이만 알면 되네. 자, 요 길이 먼저 구해봤더니 h제곱이 삼입니다. 따라서 나는 얼마? 삼십육 마이너스 이십칠에 루트 붙었으니까는 루트 구, 삼이고요. 그 다음에 요 길이는 h제곱 삼을 넣었어요. 따라서 요놈 길이를 구해주면요. 요 길이가 얼마인가 확인이 됐죠? 예, 이 루트 육. 예. 루트 이십삼, 이 루트 육이. 어, 그러면 됐어요. 넓이는 이분의 일에다가 삼 곱하기 루트 육. 어, 바로 계산할게요. 곱해서 삼 루트 육입니다. 오케이, 되었어요. 자, 이쁘게 다루는 것은 여러분 몫으로 놔도 되겠죠? 그래서 계산해 보면은 삼분의 루트 이라는 답을 찾아낼 수 있습니다. 자, 정사영 <clears throat> 그리고 <clears throat> 구에 대한 것입니다. 직각삼각형이라는 것이 있었어요. 어, 그래서 이런 기하 문제를 잘 하는 친구는 음, 뭐 조각, 뭐 만드는 거, 공간에 대한 도형의 관찰 능력이 뛰어나면 됩니다. 오케이, 확인됐습니까? 자, 그 다음 또 연계 문제 또 하나 찾아보겠습니다.
어, 수능 완성 백 쪽에 십팔 번 정사영입니다. 어, 이 문제를 굳이 연결하고 제가 찾아온 이유는 수능 문제에 어, 분명히 그 사면체가 있었잖아요. 그게 뭔가 구가 있었잖아요. 그래서 사면체와 관련되는 걸로, 뿔과 관련되는 걸로 제가 뽑아왔습니다. 자, 읽어볼게요. 정사각뿔 A, B, C, D, E가 있는데 에이비의 길이, 에이씨의 길이, 에이디의 길이, 에이이의 길이는 삼이다. 아, 모선 길이는 최대 삼이요. 그 다음에 밑면은 한 변의 길이가 이가 되는 정사각형이다. 밑면의 대각선의 교점이니까 A를 그대로 수선 내린 거하고 같겠죠. 어, 내가 이였으니까 대각선 길이는 이 루트, 이 길이는 루트 이라는 것도 하나 알 수 있고요. 어, 삼각형 에이비씨의 도형 S, 삼각형 에이비씨 위에 어떤 도형이 있대요. 그 도형을 아래 밑면 위로 정사영을 시켰더니 아래 삼각형 B, 아니 에이치비씨에 내접하는 원이래요. 아, 여기 이 내접하는 원이라고 하면은 직각삼각형인데 비씨 길이가 이고요. 그 다음에는 루트 이, 루트 이입니다. 어, 내접하는 원이에요. 그럼 반지름 길이, 반지름 길이, 반지름 길이를 필요로 하네요. 어, 그런데요. 이거 같죠? 일, 일이에요. 나 일이에요. 오케이. 그럼 반지름 길이는 루트 이 마이너스 일이에요. 어, 나는 일이고. 아이, 이거 뭐 별도로 뭔가 계산할 필요도 없잖아요. 아, 길이 같잖아요. 길이 같잖아요. 그리고 또 똑같은 이등변선 길이 같고 같고, 그럼 일, 일이고요. 그럼 일 뺐더니 루트 이 마이너스 일이 요 반지름 길이하고 같다는 사실을 알았습니다. 예, 그 반지름 길이를 찾았어요. 어, 그런데 이 도형 S가 한 변 에이비와 만나, 아, 에이비씨 평면에 도형이 있는데 위로 올라가면 뭔가 도형이 있는데 이런 식의 도형이 있을 거예요. 아마 찌그러져 있는 이런 식의 타원일 겁니다. 그걸 정상시킨 거예요. 어, 그러면은 도대체 이 접하는 P점에서 B까지 거리가 얼마니 이것을 구하시오라고 했습니다. 자, 앞서 푼 문제와 유사한 것이 뭔가 공간에서 삼각형, 직각삼각형 만들어서 뭔가 피타고라스 정리를 쓰거나 기본 삼각형에 대한 성질 등을 이용했죠. 자, 그럼 선생님 확인 가능합니다. 뭐? 그대로 나 수선 내리고 하면은 정 H에 옵니다. 그런데 이 길이가 얼마인가 하면은 여기에 해당되기 때문에 일입니다. 일. 그 다음에 또 이 길이는 얼마죠? 예, 루트 이요.
어, 그런데 길이는 얼마예요? 삼이요. 아, 그럼 선생님 끝났습니다. 아, 나를 구하라 그랬는데 삼각형의 닮음으로 바로 해결됐네요. 따라서 비피의 길이의 일, 예, 요거의 코사인 값이에요. 그놈의 값이 삼 대 루트 이 끝 됐습니다. 따라서 비피의 길이는 음, 루트 이분의 삼이고 이것의 제곱은요, 어, 이분의 구 오케이 확인되었죠. 어떻습니까? 그다지 어렵거나 까다로운 건 아니었습니다. 공간에서 이와 같은 도형들의 성질, 그리고 정사영과 연관시켜서 뭔가 면이 이루는 각의 코사인 값이나 길이 등을 구하는 문제였습니다. 이와 같이 정사영에 대한 것은 뿔 또는 구가 주어진 문제가 이천이십칠 수능에 또 반드시 출제될 것입니다.